안녕하십니까. 칸중국 코리아 이태연입니다. 최근 시진핑 중공 당수가 시취량 전 중앙군사위원회 부주석을 조사 처리하려 한다는 말이 파다합니다. 분석가들은 이번 시취량 조사는 최근 홍 이 세대들이 공산당의 종식과 새로운 사회당 창당을 요구하며 집단으로 시진핑을 퇴진시키려는 것과 관련이 있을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. 일부 관측통들은 홍 이 세대가 시진핑을 강제로 물러나게 할 가능성은 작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. 홍 이 세대의 집단적 반시운동 소식을 전한 법학자 위안홍빙은 최근 중공 지도자가 이 소식을 접한 후 극도로 두려움을 느꼈다고 전했습니다. 중공은 현재 일부 해외 침투 세력을 통해 해외 일부 사람들에게 뉴스가 거짓이라고 말하도록 노력하고 있다고 합니다. 한마디로 중공은 이 소식이 국제적으로 알려졌다는 사실에 매우 당황하고 있다는 겁니다. 위안홍빙에 따르면 시진핑은 이에 대응하여 세 가지 주요 조치를 취했습니다. 첫 번째는 이른바 펑차오 경험을 전면적으로 추진하겠다고 공언한 것이고, 두 번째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육일에 마오쩌둥을 대대적으로 추모하여 높이 기리는 것이며, 세 번째는 그들 중 일부에게 공동성명에 동참하지 않았다는 것을 공개적으로 밝히라는 것입니다. 그러나 지금까지 아무도 나서서 부인하지 않고 있습니다. 위안홍빙은 또 소식의 출처와 홍 이 세대의 다음 진행 상황을 상세히 전하며 이천이십사 년에 그들이 어떻게 반시진핑 운동을 추진할 것인지 일부 구체적인 내용은 발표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. 세계의 교차로 진행자 탕하오는 내 생각에 홍 이 세대가 시진핑을 반대하고 쿠데타를 일으키고 싶어하는 것은 사실이지만 이미 그런 공동성명을 냈는지는 사실이 아닐 수 있다고 상황을 분석했습니다. 탕하오는 사실 이십 차 당대회 이후 시진핑은 당 원로들과 홍 이 세대의 감독을 강화했고 그들의 움직임과 통신을 모두 감시하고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많은 홍 이 세대들이 모여 쿠데타에 공동성명하기는 매우 어렵다고 말했습니다. 그러나 위안홍빙의 이 글과 폭로는 진정성과 상관없이 중공체제 내 권력자 집단, 정경 엘리트, 언론 엘리트, 홍 이 세대들이 시진핑 당국에 대한 불만과 반발이 전례 없이 고조되어 있다는 사실을 반영한다고 본다라고 말했습니다. 왕요우친 전 중기위 관리는 에포크타임스에 쓴 글에서 시진핑은 집권 십일 년 동안 내부 정치와 외교를 끊임없이 건드리고 관료들을 끊임없이 숙청해 왔으며 중국 내 모든 파벌 사람들의 미움을 샀다고 말했습니다. 위안홍빙은 이런 상황은 시진핑이 모든 홍 이 세대들의 미움을 샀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이며 이천이십사 년 현재 시진핑은 벽이 무너지려 하는데 모든 사람이 벽을 미는 파국에 직면해 있다고 말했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